사순절 열닷새째 날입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Day fifteen. 나를 위해 싸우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시편 삼십오 편 이십삼 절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주를 떨치고 계시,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싸울 때 하나님은 기뻐하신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도록 할 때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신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그분의 전능한 오른팔을 펴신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그러니 선한 싸움을 계속하고 하나님이 당신을 위해 싸우시도록 하라. 기도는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도록 만드는 수단이다. 우리의 손을 놓고서 하나님이 그분의 손으로 잡으시도록 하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싸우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느냐의 차이는 기도가 만들어낸다. 시편 삼십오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시편 삼십오 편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주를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아멘. 이 말씀에서 다투다라는 뜻의 히브리어를 나는 좋아한다. 이 단어는 몸싸움과 말싸움을 모두 가리키는 말이다. 따라서 이 말은 육탄전부터 법정 싸움까지 모든 싸움을 아우르는 표현이다. 몸싸움의 측면에서 볼 때 하나님은 자기 새끼를 보호하려는 어미곰과 같다. 우리는 그분의 눈동자이기 때문에 보호 본능은 하나님에게 자연스러운 성향이다. 누군가 우리를 괴롭힌다면 그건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괴롭히는 것과 같다. 말싸움의 측면에서 볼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변론해주는 변호사와 같다. 우리가 막다른 골목에 몰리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원해 주신다. 모든 게 애매할 때는 하나님이 나서 주신다. 사탄은 우리를 비난하고 고소하지만 위대한 변호인에게는 상대가 되지 않는다. 신약에서는 그 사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다. 사실 우리에게는 두 명의 중보 기도자가 있다. 우리가 미처 말하지 못하는 것을 탄식과 함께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증보해 주신다.
오늘 아침 당신이 자리에서 일어나기 훨씬 전에도 성령은 당신을 위해 기도하셨고 오늘 밤 잠자리에 들어간 훨씬 뒤에도 성령은 당신을 위해 기도하실 것이다. 그래도 당신 안에 거룩한 자신감이 생기지 않는다면 대체 무엇이 자신감을 줄 수 있단 말인가? 하지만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이는 성령만이 아니다. 하나님의 아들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신다. 그분들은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신다. 우리는 날마다 곱절의 기도를 받고 있는 셈이다. 그분들은 항상 우리 주변에 원을 그려놓고 중보의 간구를 드리고 계신다. 몇 해 전에 나는 어떤 비난을 받아도 그에 대해 변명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인생은 짧고 사역은 막중하다. 또한 나는 공격하라는 사명을 받았지 방어하라는 사명을 받지 않았다. 나의 방어자는 하나님이다. 내가 옳은 일을 하고 내 마음이 바르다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 싸워주실 것이다. 우리에게는 책망과 격려의 말을 해줄 사람이 필요하다. 대개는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이 그런 역할을 한다. 나는 누군가에게 비난을 들을 때면 그 말을 하는 사람의 영을 분별하고자 노력한다. 나를 도우려는 의도인가? 아니면 나를 해치려는 의도인가? 나는 그 비난을 성경의 여과기로 걸러본다. 여과기를 통과한다면 나는 회개해야 한다. 그러나 여과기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그 비난에 속상해하지 않는다. 그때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 대신 변호하고 싸우시도록 한다. 어떤 전쟁에는 기꺼이 죽을 각오가 되어 있지만 어떤 전쟁에는 죽을 마음이 없다. 나는 비난과 험담이라는 전쟁에 끼어들지 않을 것이다. 그런 싸움은 도움도 되지 않고 에너지만 낭비한다. 그런 공격을 무시하는 것이 계속해서 원수들을 공격하는 길이다. 천칠백칠십사 년 구월 칠일에 필라델피아의 카펜터스 홀에서는 대륙회의가 열렸다. 그들이 했던 첫 번째 공식 행사는 기도였다. 그것은 의식에 불과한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었다. 옛날 방식의 진지하고도 비장한 기도 모임이었다. 미국의 건국 영웅들은 열정적으로 기도했다. 당시의 목격자들에 따르면 몇 블록 떨어진 지점에서도 그들의 기도 소리가 들릴 정도였다고 한다.
또 목격자들에 따르면 헨리, 랜돌프, 리트리지, 리, 제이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으로 몸을 굽혀 절을, 절을 하기도 했다고 한다. 훗날 존 애덤스는 그것이 모든 사람에게 굉장한 영향을 주었다라고 회고했다. 당연히 조지 워싱턴 장군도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자신들의 대의가 실패한다는 것을 그 혁명가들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 그날 아침 대륙회의의 기도를 인도했던 사람은 제이콥 두체 목사였다. 그리고 그가 읽은 성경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이었다. 그는 하나님이 다윗을 위해 싸우셨던 것처럼 그들을 위해 싸워달라고 간구했다. 그의 기도는 단순히 미국 역사의 한 조각이 아니라 미국 운명의 한 조각이었다. 그의 기도이다. 오, 전능하고 높으시며 왕의 왕이자 주의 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은 높은 보좌 위에서 이 세상 만민을 굽어보시며 놀라운 능력으로 통치하시고 모든 나라와 제국과 정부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께 간구하오니 압제자의 손아귀에서 당신에게로 도피한 우리 미 연방국이 당신의 은혜로운 보호 아래서 이제부터 영원히 오직 당신만을 의지하게 하소서. 살아계시고 지혜가 충만하시며 저희의 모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있는 저희가 대표하는 수많은 국민에게 이 세상에서 적합한 축복을 부어주시고 앞으로 다가올 영광의 세상에서 면류관을 쓰게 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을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이름을 힘입어 간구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기도에는 만기일이 없다. 그래서 이 기도는 이백삼십팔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응답받고 있다. 미국인들에게는 이것이 기도 족보의 일부분이다. 말하자면 시조, 시조 기도인 셈이다. 이 기도는 혁명이 일어나기 앞서 가장 먼저 했던 기도이며 그 뒤에 태어날 모든 미국인을 위한 기도이자 여전히 응답받고 있는 기도다. 이 기도를 빼고는 미국의 기적을 설명할 길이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워주셨다. 이것이 미국의 역사이며 미국의 운명이다. 그렇다고 미국이 항상 옳은 일만 하고 아무런 오류가 없다는 얘기가 아니다.
역사상의 모든 나라와 마찬가지로 미국도 죄와 악으로 물들어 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축복은 분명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것이다. 당신이 하나님의 편이라면 하나님도 당신 편이다. 당신이 하나님을 위해 싸울 때 하나님도 당신을 위해 싸우실 것이다. 하나님이 당신이 하는 일을 옹호하신다면 그 일은 백 퍼센트 성공하게 되어 있다는 걸 확신하고 거룩한 자신감으로 살아가라. 물론 그 과정에서 희생과 실수를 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승리는 이미 보장된 것임을 잊지 마라. 아멘. 오늘의 기도 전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싸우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느냐의 차이는 기도가 만들어낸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또 충만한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